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이제 증자 일정입니다. 이게 엄청 중요하죠. 네, 엄청 중요합니다. 네, 지금 이오플로우 측에서도 한 800억대 자금을 유치를 해야, 그래야 회생할 수 있는 것이고, 네, 그런 건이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 건과 관련해서 정정사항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네, 이 부분을 좀 알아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물론 이 연결이 되는 건이라고 봐야 되는데, 유럽 인슐렛의 그 유럽의 그 가처분 신청한 거 있죠. 네, 요거의 그 변론기일과 심사 결과, 네, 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건의 영향이 결국 증자의 성공 유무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소상하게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적자를 보이다가 흑자로 반전한, 네, 이런 기업이 있어요. 근데 이게 아직 덜 올랐어요. 이런 것들은 되게 더블 정도 냅니다. 요 실적주, 네, 이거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이거는 이오플로우와 별개로 꼭 하셔가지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먼저 이오플로우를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정정공시가 떴어요. 먼저 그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다른 거는 다 변함이 없어요. 발행가, 청약 예정일, 상장 예정일 다 변함이 없이 나왔고요. 이 기준일 있죠. 기준일. 이 기준일만 10월 15일에서 추후 변경 예정으로 정정이 됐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네. 이 EU의 그 가처분 신청을 인슐렛이 지금 현재 걸어놓은 상태잖아요. 요게 이제 변론 기일이 10월 16일 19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변론 기일이 있고 나서 이제 결과가 나오는 것이 중요하죠. 네, 이 결과는 한 2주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다른 그 사례를 보면 그래서 한 10월 30일경에 나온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10월 15일에서 기준일을 연장을 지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대단히 중요하고 이것이 증자의 성공 여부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이거죠. 그리고 물론 이오플로우의 주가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 이 건을 좀 봐가면서 기준일을 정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자, 요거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여러분, 그 유럽 그 가처분 신청권과 관련해서 과거에 사례를 보면 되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되게 한 3개월 정도 걸려서 이제 결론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 그런 건의 상황이 과거 사례가 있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처분 결정이 내려졌죠. 근데 이제 중간에 변론기일이 이제 끼게 되는 것이고, 이 변론기일 이후에 한 14일 내지 15일 정도의 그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도 10월 16일이 변론기일이라고 한다면 10월 말쯤에 유럽 가처분 신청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죠. 여기서 일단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어야만이 이오플로우가 숨통을 틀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증자도 성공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준일 추 변경 예정이라고 한 것은 그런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증권 정정 신고서 자체도 그래서 이제 미루어지는 것이고요. 예. 그렇게 지금 현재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그 권리부일이 지난번에 10월 15일이 기준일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만일 그대로 있었다고 한다면 10월 14일이 권리락이고, 그리고 10월 11일이 권리부 날이었죠. 그래서 이제 권리부 날에 권리를 안 받으려고 하는 매도세가 좀 나왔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봉을 지난 금요일 날 맞은 그런 격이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도 좀 듭니다. 자, 그렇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증자라는 것은 결국 유럽 가처분 신청 결과에 엄청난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800억 아니라 800억 좀 못 미치더라도 그 자금이 들어와야 이오플로우가 소생을 하는 겁니다. 그죠? 본안소송, 이오 인슐렛과의 그 본안소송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배심원 판결이 11월 말이고 결론은 3월에 나와요. 그죠? 요거는 이제 나중 문제고 일단 유럽권부터 해결이 잘 돼야 돼요. 그러면 주가는 크게 반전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죠? 여기에다가 말이죠. 그 재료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그 치료기기, 당뇨합병증 치료기기에서 진단기기 사업으로 확장하는 건의 재료가 10월 10일 13시 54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지금 현재 매출이 안 되니까 이런 쪽으로 매출을 일으키고자 하는 거죠. 네. 뉴로체크입니다, 여러분. 뉴로체크 여기 나와 있죠? 사진에 나와 있습니다만. 자, 요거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재료죠, 당연히. 네, 도움이 될 수 있는 재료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미 8월부터 판매를 시작했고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 30개 정도 종합병원에서 뉴로체크 활용할 수 있다고 한다면 매출 늘어나고 이거 호재가 돼요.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오플로우가 정정상으로 좀 주가가 반전할 수 있는 어떤 거리가 좀 생긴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뭐 주가가 좀 밀린다 하더라도 지금은 우리가 유럽 변론기일 이후에 유럽 가처분 신청 결과가 나오는 10월 말을 상당히 주목해야 되고, 네, 이 결과를 또 봐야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제가 신속하게 여러분들한테 업데이트해서 좀 더 빠른 정보를 드리기도 할 거예요. 네, 요 사항들은 여러분들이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주십시오. 네, 그러면 그 분들에게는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차별화된 정보를 드릴 거예요. 자, 요 전화번호로 꼭 문자를 주세요. 새로운 번호, 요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좀 어려움이 있는 이오플로우지만 우리가 살아나야죠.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되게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